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아이를 키우는 엄마입니다. 저희 아이 유치원에서 황당한 일을 겪었어요. 여기 유치원이 유명하다고 하니까 여기서 우리 상담 받아보자. 어때?
응, 좋아, 엄마. <laughs> 나도 이제 유치원 다니는 거야? 신난다.
유치원 원장님 있으신가요? 상담 받으려고요. 어머, 어머님, 어서오세요. 제가 폴짝폴짝 유치원 원장입니다. 저희 유치원은 아이들을 위해 명문대학교 선생님들만 있으세요. 아이고, 아이가 참 이쁘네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귀염둥이 7살 유미라고 합니다.
어머, 인사성도 바르네. 유미는 저기 가서 친구들하고도 인사하고 있어 볼래? 어머님, 저희 교육하시는 선생님 보여드릴게요. 선생님, 이리 와보세요.
안녕, 그거 뭐야? 크크르 빙봉?
헤, 이거? 이거는 빨간 리본인데 이걸 목에 대면 목소리도 변조할 수 있고 이 시계에선 독침이 나가서 사람을 잠들게 할 수 있어. 이건 비밀인데 사실 내가 유명한 명탐정이거든. 쉿, 너만 알고 있어. 알았지?
어, 명탐정? 쉿, 응, 알았어. 우와, 이 유치원에 명탐정도 다니고 멋져. 나도 이 유치원 다닐 거야. 우리 친하게 지내자. 자, 이거 먹어. 내가 아끼는 어묵사탕이야. 히히.
냠냠, 꿀꺽. 맛있다. 고마워. 우리 친하게 지내자. 너도 내 탐정팀에 껴줄게.
안녕하세요, 어머님. 저는 전국에서 가장 엘리트 출신 대학교를 나온 선생님입니다. 저는 국가자격증도 10개 보유하고 있고요. 그의 자격증들까지 합치면 180개 가지고 있어요. 저를 믿고 맡기셔도 좋아요. 제가 잘 교육시켜볼게요.
자격증을 180개나요? 대단하시네요. 저희 아이 등록시킬게요.
저희는 아이들 입학식도 진행합니다. 어머님, 아이들을 위해 유치원에 입학할 때 성대한 입학식도 열어서 아이들을 즐겁게 해줘요.
유미야, 오늘 상담받은 유치원 어떤 것 같아? 친구들이랑도 대화 많이 해봤어?
응, 진짜 좋아. 사실 이건 비밀인데 거기에 유명한 명탐정도 다니고 있어. 나를 탐정팀에 껴준다고 했어. 나 거기 다니고 싶어, 엄마.
그래? 유미가 마음에 들어하면 다행이다. 그래, 내일부터 유치원 다니자.
아빠 왔다. 유미가 좋아하는 오렌지맛 통닭 사왔다. 어서 먹자.
우와, 내가 좋아하는 오렌지 통닭이다. 야호! 닭모치, 닭모치. 당연히 모든 치킨은 옳다. 맛있다. 꿀떡. 너무 맛있어. 크크르 빙봉.
유미야, 어서 이 닦고 세수해. 늦었어. 빨리 유치원 가야지. 오늘 입학식 있잖아. 어서 준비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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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엄마, 나 된장 주스 좀 줘.
자, 여기 유치원 버스 타고 가는 길에 먹어. 오늘 입학식 잘하고 와, 우리 딸. 자, 오늘 우리 유치원의 새로운 학생들을 위한 입학식을 열 거예요. 엘리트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한 무대를 준비했다고 하니까 잘 보세요. 자, 나와주세요, 선생님.
뮤직 스타트! 야하! 유후!
야호! 냐냐! 유후! Oh yeah! 예, 예! 저게 뭐야? 선생님 옷을 깜빡하고 안 입고 오신 건가?
그러게. 선생님 옷이 너무 민망하다. 옷을 거의 안 입으신 것 같아. 왜 저 봉에 올라타 계신 거지? 너무 위험해 보여. 떨어질까봐 무섭다.
유후! 유후! 신나 신나 nice! Pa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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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me!
유미야, 오늘 입학식 즐거웠니?
엄마, 오늘 선생님이 입학식에서 봉에 올라타서 춤추고 옷도 거의 안 입고 추셨어요.
뭐라고? 엘리트 나발이니 거리더니 엘리트 좋아하시네? 가만 안 둬! 아이들 앞에서 옷도 안 입고 봉춤을 추는 게 뭐하는 짓이에요? 엘리트니 나발이니 거리더니 왜 애들 앞에서 그런 춤을 추냐고요?
우리 아이가 충격받았잖아요. 이땅 유치원 안 다닐 거예요. 어서 환불해줘요.
어머님들 진정하시고요. 제가 자격증 중에 폴댄스 자격증이 있어서 저는 하나의 예술 무대를 펼친 거예요. 애들에게도 도움이 될 교육이라고요.
그럼 옷을 좀 단정하게 입고 추던가 옷도 안 걸치고 추면 애들이 당황하잖아요. 어린애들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당장 환불해줘요. 이 선생, 이게 뭐예요? 자기만 믿고 무대하게 해달라더니 학부모분들이 난리가 났잖아요. 아이고 어머님들 죄송합니다. 제발 환불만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려요.
어머님들 화 푸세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제발 환불만 하지 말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와 인터넷 방송을 하고 있는 고등학생 라면이라고 합니다. 제가 겪었던 충격적인 일을 말해볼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일차 라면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앞으로 유튜브와 생방송을 열심히 해볼게요. 우와, 이쁘다. 연예인 포스 잘잘 생방송 매일 챙겨볼게요.
헉, 고등학생 맞아요? 레알? 저랑 동갑이에요. 친하게 지내요.
네, 고등학생이에요. 이쁘다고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라면아, 밥 먹자. 오늘은 엄마가 너 좋아하는 홍어 무침 파스타 했어. 맛있게 먹어.
우와, 홍어 무침 파스타네. 후루룩 후루룩. 너무 맛있다. 홍어가 코를 팍 뚫어주네. 향이 엄청 강해.
너 요즘 인터넷 방송도 하고 유튜브인가 유토피아인가 그거 찍느라 바쁜 거야?
<laughs> 엄마, 유튜브야. 응, 요즘 매일 영상 올리고 방송하니까 팬들도 생기고 구독자도 많아졌어. <laughs> 다들 이쁘다고 칭찬도 많이 해줘. 아, 바쁘다 바빠. 엄마, 나 오늘 야외 방송 있어서 머리하고 화장하고 바로 나가야 해. 화장 다 했고, 오케이. 머리 다 했고, 오케이. 나 나갔다 올게, 엄마. 여러분, 오늘은 야외에서 방송하려고 켰어요. 날씨도 참 좋죠. 제가 좋아하는 맛집이 있는데 소개해드리려고요. 위치는 사랑동 청사번지에 있고요. 가게 이름은 대왕이에요. 거기가 제 최애 맛집인데 지금 거기로 걸어서 가고 있어요.
와, 라면님이 추천해주는 맛집 기대돼요.
사랑동 천사번지면 저희 집에서 5분 거리인데 진짜 가깝네요.
안녕하세요, 이모님. 저 또 왔어요.
어이구, 또 왔어? 어서와.
오늘은 저 혼자 안 오고 제 친구들이랑 왔어요.
응? 무슨 소리요? 혼자 왔는디. 더위 먹어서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겨?
<laughs> 그게 아니라 여기 핸드폰에서 생방송 중이에요.
나는 그런 거 몰라. 어려워. 자, 음식 나왔다. 맛있게 먹어.
여기는 메뉴가 딱 하나만 팔아요. 소고기 마카롱죽 이거 먹고 싶어서 어젯밤부터 침 꼴깍꼴깍 했어요. <laughs> 맛있다. 냠냠. 역시 자주 와도 변치 않는 맛이라 너무 맛있어요. 아, 여러분, 저 카메라 두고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요.
어서오세요. 편한 자리에 앉아요.
네, 저도 소고기 양버터죽 주세요. <laughs> 라면님이 화장실 가셨나 보네. 자리에 없네.
뭐야, 저 남자. 왜 라면님 테이블에 서 있어? 어? 무언가 라면님 죽에 넣고 있어. 헐, 뭐야?
주작 아니야? 라면이가 고용한 알바 아님? 방송 개꿀잼 스릴있다 쿠쿠루핑뻥. 헐, 라면님이 이거 모르고 먹으면 어떡해. 저 남자가 본 거 뭐지? 아, 화장실 금방 다녀왔죠? <laughs> 이제 다시 비웠으니 뱃속에 채워볼까요? 헐, 라면님 그거 먹으면 안 돼요. 어떤 남자가 죽에 뭐 넣었다고요. 헐, 먹으려나봐. 이제 큰일 났다. 저거 먹고 죽으면 어떡해?
이거 죽 먹지 마. 내가 다시 해줄 테니까 먹지 마. 저 이상한 남자가 죽에 뭐 넣었어. 내가 봤어.
네? 제 죽에요? 헐, 그것도 모르고 먹을 뻔했네. 대체 제 죽에 뭘 넣으신 거예요?
네? 네? 아이씨, 안 들킬 수 있었는데. 끼끼끼. 그거 사실 제가 머리 감았던 물이에요. 그걸 라면님이 먹으면 사랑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laughs> 제가 라면님을 사랑하거든요. 실제로 보니까 더 좋네요. 맨날 컴퓨터로만 봤는데.
이놈이 뭐라는겨? 헛소리 말고 감옥에 나가! 여보세요, 경찰이쥬. 이상한 사람이 우리 가게에 있는데 도망칠까봐 내가 붙잡아놨으니 어서 잡아가유.
이상한 남자는 경찰에 잡혀갔고요. 저는 그 이후로는 무서워서 방송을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유튜브 준비하실 때 꼭 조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 다니는 초코입니다. 저에게는 중학교를 다니는 친언니 파이라고 있어요. 저희 언니는 참고로 매우 엉뚱합니다. 엄마 나왔어. 엄마 나 배고파 밥 줘.
어, 선아 왔어? 엄마가 밥 해줄게. 기다려. 자, 요리 다 했다. 나와서 밥 먹자.
우와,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초코파이 미역국이다. 야호! 엄마 최고! 오늘 생일처럼 행복해. 엄마! 나왔어! 아, 오늘 날씨 왜 이렇게 더워? 찜통이야! 완전 오다가 찐빵 될 뻔! 아, 내가 좋아하는 초코파이 미역국이다. 무야호! 냠냠! 무르르 꾸르르! 다 먹었다. 히!
아, 배불러. 배부르니까 졸리다. 나 잘래, 엄마.
파이야, 이 누래진 거 봐라. 요즘도 양치 안 하지? 먹자마자 양치도 안 하고 자면 안 돼. 그대로 자면 너 이 다 썩어. 나중에 치과 가고 싶어?
쿨, 쿨, 드랑, 드랑, 쿨, 쿨.
그만 자고 일어나, 파이야. 어우, 너는 왜 이렇게 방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니? 좀 씻어라, 씻어. 초코랑 사이좋게 등도 밀어주고 그래.
내가 초미백으로 만들어줄게. 아, 아파, 언니. 등 세게 밀지 마. 아프단 말이야. 피나겠어. 줘봐, 나도 밀어줄게. 뭐야, 왜 이렇게 안 지워져? 헐, 언니, 이거 언니 피부였어? 난 때인 줄 알았는데. 언니 피부 엄청 까매졌다. 옛날엔 나보다 하얀 피부였는데. 맨날 애들이랑 운동장에서 배드민턴 쳐서 그런가? 아이씨, 나 피부 아이유처럼 하얗게 되고 싶은데 무슨 방법 없나? 나도 피부 하얗게만 되면 아이유랑 똑같을 텐데. 장난하냐? 정신세계 안드로메다로 가출했냐? 아이유를 어디에 붙여? 야! 이게 언니한테 까불어! 나 정도면 아이유랑 똑같지. 그리고 나 아이폰 쓰거든? 안드로이드 아니거든? 까나리 과자 너무 맛있어. 얌얌 짭짭. 아참! 과자 먹었으니까 이 닦아야지. 치카치카 치카치카. 포카포카 포카포카 찌찌포포. 아, 개운하다. 야, 초코야. 나 이 하얗게 된 거 같지? 어? 좀 이전보다 다르지? 응, 모르겠어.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이 좀 잘 닦고. 나는 하루에 3번 닦는데 언니는 잘 안 닦더라. 야! 너 그거 저번에 엄마가 생일 선물로 사준 바디로션이지? 응, 이거 내가 아끼는 거야. 언니는 절대 바르지 마. 내가 아끼는 거야. 10만 원짜리라서 엄청 비싼 거라고. 나도 맨날 조금씩 아껴 바르고 있어. 응, 치사해서 안 쓴다, 안 써. 뚜뚜뚜뚜. 이제 바디로션도 발랐으니 자야지. 쿠. 아, 왜 이렇게 간지러워. 간지러워. 왜 이렇게 따갑지? 아야, 아파. 너무 따가워서 못 자겠어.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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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센터. 이상하다. 왜 이렇게 어지럽지? 이 닦고 있는데 왜 이렇게 현기증이 나는 거야? 아, 어지러워. 머리 깨질 것 같아. 쿵. 초코를 검사해보니 몸에서 락스 성분이 나왔어요. 락스 때문에 어지러움증과 두통을 유발한 것 같아요.
네? 락스요? 그럴 리가 없는데? 저는 청소할 때 락스는 아주 가끔 1년에 한 번만 사용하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지?
<laughs> 엄마, 나 죽는 거야? 나 이제 죽는 거 아니야? 나도 사실 락스 쓴단 말이야. 락스를 아주 소량의 치약에 넣고 바르면 이가 하얗게 된다고 그랬어. 바디로션에도 바르면 피부가 하얀 피부로 변한다고 그래서 내가 아주 살짝만 넣었어. <laughs> 나 이제 죽는 거 아니지? 의사 선생님, 저 살려주세요. 네?
그건 정말 매우 위험한 일입니다. 절대 하면 안 돼요. 락스는 몸에 아주 해롭다고요. 가족분들도 전부 치약과 바디로션을 사용하셨을 텐데 검사를 진행해보세요.
어, 맞다! 그래서 초코가 쓰러진 거였지? 내 동생도 죽으면 안 돼! 으아, 엄마도 죽지 마! 안 돼! 으아!
파이, 너 엄마한테 정신교육 좀 받아야겠다. 너 이리 와!
어머니, 바닥도 손걸레로 청소 청소했습니다.
또 해야 할 일이 있을까요? 또 시키실 일 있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동생아, 먹고 싶은 간식 있니? 내가 만들어 올게.
나는 언니가 아끼는 젤리 먹고 싶어. 그거 나 줘. 아참, 그리고 언니가 아끼는 팔레트도 줘.
응, 알았어. 자, 여기. 이거 다 너 가져. 내가 정말 미안해. 앞으로 절대 이상한 행동 안 할게. 미안해.
엉뚱을 넘어선 언니 때문에 저희 가족들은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언니는 엄마한테 한참 혼나고서야 정신을 차리고 지내고 있어요.